인사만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대로 얘기할 건데.
키포인트 같은 거만 하나씩 가져가면 돼. 나는 액세서리 같은 거 하나가 있어요. 이 액세서리가 뭐냐면, 그러니까 그런 액세서리가 아니야. 뭐 이런 뭐 귀걸이 이런 게 아니고 물티슈.
저요?
그 다음에 손휴지 같은 거 있지.
아, 저 가방 가져갈 건데.
그 다음에 핸드크림.
가방?
아, 가방 가져오지 마.
왜요?
그거 안 좋아하는 사람 되게 안 좋아해.
가방을 가져.
왜요?
안 좋아하는 사람도 되게 안 좋아해.
아저씨 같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는 아니야.
어, 아,
그 우리 감성이야. 큰일 날 뻔했다. 그거도 아니야. 그거 가져가면 안 돼.
에이, 가방 안 돼.
클럽이라고요?
큰일 날 뻔했다고.
큰일 날 뻔했다고. 그 가방 안 돼.
그럼 어떡해요?
주머니에 여기다가 뭐 핸드크림 하나 넣고 여기다가 물티슈 조그만한 거 있지.
에이, 저 발 더 튀어나와요, 다. 이거.
아니 왜 주머니 있는 거 입으면 되지.
그냥 이렇게 들고 가야겠다. 근데 안 입더라도 이렇게 들고 가요? 안 입더라도?
당연하지. 그 주머니에다가 뭐 넣어놔야 된다니까.
음.
왜냐면 갑자기 뭐 물 튀었는데 갑자기 이거 닦아서서 뭐 핸드크림 아니면 뭐
그 물티슈랑 핸드크림이랑 그 방향제.
방향제?
방향제까지는 오바고
이거 있어요? 피존 방향제.
아, 아.
좋아요, <laughs>
그거 뭐야, 치실. 아니.
아니, 진짜로 너무 많이 뭐 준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근데 꾸밈 없어.
근데 가방을 준비했어? <laughs> 그런 친구가 가방을 준비했어?
그러니까 구두 신어.
구두 신으라고요?
운동화.
형이 구두 있어요.
구두가 아니고 약간 로퍼 같은 거야.
로퍼예요.
난 운동화 신었으면 좋겠어.
근데 운동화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응, 운동화.
형이 말했어요, 그때도.
한번 볼게 내가.
음,
그날 같이 봐야지, 우리 구독자들이랑.
음.
검사 받고 가야지.
구독자들한테? 알고 보니 걔 우리 구독하고 있는 거 아니야? 걔 근데 갑자기 술 고래면 어떡해?
주당이에요?
그래도 적당히 먹고 챙겨줘야지, 그래도.
어우.
많이 마실 상은 아니야, 얼굴이.
음.
몰라. 오빠 참 짜증나.
아니, 아니.
아, 누가 요즘 그런 거래. 요즘 애들 몰라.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런 거 했어.
<laughs> 요즘 그런 거 모른다고 애들.
근데 기독교 계속 그거 먼저 말하는 거 보면 맞죠?
<laughs> 성경책 옆에 끼고 가는 거 어때? 옆구리에.
그리고 좀 이렇게 반듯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태진아, 갑자기 내가 생각난 건데 누나 친구 중에 남자인데
저 반듯한 사람이에요? 네.
남자 소개팅
동창이야. 근데 혼전순결이야. 만약에 여자가 혼전순결이면 어떨 것 같아?
이미 아닌데. 아, 걔가?
응.
그건 안 돼. 반대.
저도 반대죠.
아, 그러면 안 될 거야?
그때 에로 부부 그 얘기했을 때 표정이 그냥 영상에 고스란히
네. 아, 차라리 진짜 근데 완전 혼자 성교는 안 돼요. 그거죠. 딱 그거잖아요. 나는 솔레 그 남자, 그 기독교 남자랑 기독교 여자랑 만난 애 결혼한 애 학생회장 커플 그 교회.
아, 결혼했잖아. 근데 누나도 기독교야?
그러니까요. 누나도 기독교잖아요. 그 누나도 안 가잖아요.
예?
안 가다니.
교회. <laughs>
급한 일이 있을 땐 가.
요거를 형이 빌려줄 테니까 요거 딱 목에 딱 차고
목에 차고 가요? 그럼 뭐야?
약간 좀 중성적으로 하는 거지. 아멘.
더 이상 말하지 마.
음.
재밌겠다. 잘 지내길래.
근데 잘 됐으면 좋긴 해. 나는 솔직히 말하면
나도 잘 되면 좋겠어.
끝이 안 좋더라도 나는 사귀었으면 좋겠어.
나도.
응.
연애 좀 했으면 좋겠어.
어.
뭐 형이랑 누나랑 있는데, 우리 얘기를 많이 해서 궁금하게끔 우리랑 노는 게.
오, 괜찮다 이거. 어. 그러면 그 빌미로 같이 만나서 자리를
그럼 또 만날 수 있잖아. 또 만날 수도 있어.
아, 뭐, 만약에 뭐 쉬는 날 뭐예요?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럼, 아, 저는 같이 일하는 형 있고, 저 누나도
그 같이 지낸 형이랑 누나 있는데 되게
어,
있는데, 예.
재밌다.
어.
그 같이 놀면 진짜 웃기다고 재밌다고.
같이 운동하고.
여러 가지, 취미 여러 가지, 뭐, 운동도 하고,
근데 유튜브 얘기는 하지 마.
어, 유튜브 얘기하면 안 돼.
혹시 우리 거 찾아볼 수도 있으니까.
뭐, 야외에서 뭐 또 먹고, 이런 거
어, 절대 안 돼.
어,
어.
여러 가지 많이 한다고.
나중에 혹시 시간 되시면 같이 한번 놀러 와요.
사실 뭐 하나, 예.
어.
이렇게 하면 그
맞아, 맞아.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놀러 와요.
사람들이 궁금해서라도 그냥 친구, 이 지인을 그냥 뭐
어.
그리고 이것도 말해도 돼요? 아, 그, 뭐 또 친구분 한 명 더 있다고 들었는데, 그분이랑 또 같이 와도 불편함 없이,
사귄다고 생각. 아니, 그거까지 오바야.
에이, 그건 아니야. 야,
그냥
그거까지 오바야.
그거는 마이너스야.
너 혼자 오라 그래요? 너 혼자 놀러
마이너스지.
어, 마이너스. 너 완전
와요?
약간 너 지금
마이너스지.
그럼 걔가 먼저, 어, 그럼 저 친구랑 같이 가도 돼? 이러면, 어, 네.
그건 상관없는데 너가 먼저 얘기하는 건 되게 어장
응, 그 상관없어. 네가 먼저 얘기하는 거는
그럼 난 걔
같아.
응.
관심 없다. 이렇게, 어? 너 나 관심 없네?
당연하지.
어, 너 완전 그 방금 미친 멘트였어.
당연하지. 그거는 진짜 최악이었어, 최악.
어.
그래도 우리 태진이가 또 소개팅을 내가 있을 때 하네.
<laughs> 참,
Congratulations. 짠! 파이팅! 아, 우리 몰래 가서 보면 안 되지, 형 테이블에 가서.
같이 갈래요?
그럼 조회수 떡상할 수도 있겠다.
어, 혹시 매운 거 좋아하세요?
형이 뭐, 저요?
네.
매운 거 좋아하죠. 매운 거 너무 좋아해요.
어, 저 매운 거 못 먹는데?
제가, 제가, 어, 예?
전 매운 걸 못 먹어요.
아, 그래요? 저는 또 그거 매운 거랑 달짠 좋아해요. 달짠.
근데 속에 내이가 지금 군인이.
이거 어때요? 달짠?
달짠 아니고 단짠.
단짠. <laughs> 만난 것까지도 기억난다.
연락처 없어?
없어요.
어, 근데 연락처 물어보는 건 좀 중요하네.
따는 것도 방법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번호 좀 나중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나중에 사진 찍어놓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되게 오히려 무슨 뭘 만들고 이런 거 하지 마.
구식이다. 그럼 안 딸래.
아니, 안다는 것도 최악이야.
네, 안 딸. 그거 뭐예요?
따야 돼, 무조건.
어떻게 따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는 게 나아.
어, 번호 좀 나중에 번호 좀 한번 주세요.
어, 뭐 혹시 뭐 기회 되면 나중에 밥 한번 먹어요.
네.
연락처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아, 그렇게 길게 얘기하지 말고 그냥 외신 뭐냐 물어봐.
이런 식으로.
외신 뭐예요? 이러면서 핸드폰 들이대.
어, 아니, 외신 찍어도 돼요? 이렇게.
음.
근데 무슨 뭐 사진 찍고 뭐 사진 전송해줘야 되니까 뭐 이거 하고 이거는 너무.
외신 낫다 외신.
음.
그럼
원래 요즘 세대들도 페이스북이나 그 뭐야 인스타 물어본대요. 인스타 아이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대요. 요즘 애들도.
어려운 일 아니잖아, 사귀는 게.
네. 엄마 반대하던데.
벌써 엄마도 말했어?
엄마한테 얘기했어?
<laughs> 시어머니까지?
<laughs>
왜 반대야? 뭐라고 말했는데?
네? 아니, 학생이면 그런가 봐요.
기독교인데?
아, 싼데 뭐.
너무 우리 아니 그러니까 학생이니까 일하는 애가 아니니까
벌써 어머님까지 아신다고?
그냥
<laughs>
뻔하게 그냥 잠깐 너는 이제 결혼 생각해야지 그냥 뻔하게 만나는 애들 만나지 말고 내일부터 굶어야겠다. 이틀 굶으면은 붓기가 빠진대요.
아이, 무조건 빠지지. 앉아보세요.
일단 그날은 집에 잘 와.
택시 타고 같이 오기로 했어.
무사히. 아, 올 때?
만약에 걔가 꼬셔도 와야 돼, 너는.
어.
아, 그럼요.
뭔 말인지 알지?
무조건 가요.
오빠 나 오늘 못 들어갈 것 같아. 뭐 같이 있자 이렇게 해도 데려다 주고 와야 돼.
아, 내가 데려다 줄게 하고 데려다 주고 가요.
그럼.
새우 다 넣었지?
아, 왜, 근데 안 들어가냐, 뭐가 이렇게.
너 지금 긴장했나 봐.
아니, 왜냐면 긴장했어.
벌써부터?
아니, 근데, 아니, 아니요.
왜냐면 이 양이 이게 아니거든?
그래, 나 태진이도
저 긴장 아니야.
왜냐면 먹으면 살찔 것 같고 약간 붓기 빼야 되고 안 먹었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먹는 거야.
이렇게 안 먹는 거 처음 봐. 그니까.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까지 먹어도 돼요. 어차피 이틀만 안 먹으면 된대요.
아니, 이미 그 생각이 된 후로부터는.
그러니까 얘가 내가 말했잖아. 얘 마장을 봐봐. 우리랑 지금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그리고
응.
야, 근데 너 뭐 잘랐어?
하나에 10, 네?
벗어봐. 되게 조금 잘랐네?
네, 엄청 조금 잘라달라 했어요. 저 소개팅 있어가지고 말했어요.
알더라고 나한테.
아, 말했어요?
아, 동생 왔다 갔죠?
<laughs>
그러니까 왔다 갔어요. 소개팅 한다던데요? 그러던데.
아, 동네에 태진이 소개팅 소문이 나왔구나.
얘가 그래서 편의점에 커피 사러 갔거든?
아니, 그러니까 좀 집중하라고. 나
저기 커피, 아, 동생 소개팅 한다던데요?
회의는 몰라.
그 얘기하던데?
아,
예.
대신에 더 이상 보지 마.
아, 다 봤어요. 다 알아요, 이제.
그러니까
더 이상 보지 말자.
네.
그러면 만약에 이거는 내가 뭐 얘기도 안 할 테니까 먼저 너가 얘기해봐.
네.
이미지 게임을 만약에 했어.
어,
아, 그 리스트 대화를.
첫 게임의 첫 질문자가 너야.
네.
어.
무슨 질문 할 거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그치? 뭔지 알겠지?
그건 좀 어렵다.
여기서 나오는 질문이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가 있고 아니면 이 분위기가 싸해질 수도 있어.
먼저 해봐.
질문.
비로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먼저 들어봐.
어차피 여자들은 남자만 찍을 수 있는 거고, 남자는
남자는 여자만 찍을 수 있어.
아, 그래?
여자만 찍을 수 있는 거. 근데 이 두 명의 몰표를 받으면 마시는 거야.
당연하지. 당연히 그래야 돼. 맞아.
근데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
센스 있게 가야 되는데.
센스 있게.
귀여워, 센스 있게.
예를 들어서 걔가 오늘 빨간 이렇게 옷을 입고 왔어.
응. 어, 어.
근데 그 누나는 다른 옷을 입고 왔어. 근데 오늘 빨간 색깔 옷이 잘 어울리는 여자는?
태진아, 너 붓기 좀 빠졌는데?
<laughs>
땀 좀 쫙 빼고.
그냥 찍어야죠.
어, 머리가, 아니, 얼굴이 좀 작아진 것 같아.
<laughs> 올게요.
어, 다녀와.
땀 좀 쭉 빼.
네. 이 셔츠 입으면 이거 입죠.
그 바지는 뭘 입든 이게 추리닝이 된 거야?
이거. 네, 검은색 바지 이거.
아니, 바지는 슬랙스 이거야?
네.
그 셔츠 다른 거 입어.
새로 산 거 있는데 안 입은 거?
오, 이 새끼 은근히 준비 다 했네. 베스트샵 준비했네, 쟤.
이거?
형, 진짜 아닌 거 보여줄게. <laughs> 이빨 까는 거 보죠. 깔아놓는 거 보니까는 저거.
아니요.
괜히 또 뭐라고 할까 봐.
얼굴을 먼저 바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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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는 얼굴 빨로 가려고 하지 마.
이거 이렇게 넣고.
이것도 무난하긴 한데. 이것도 무난하네.
꽤 비싼 거예요.
그 가격 보지 말고 빨리.
살이 찐 쪘구나.
이게 솔직히 말하면 좀 되게 애매하거든. 어떻게 입으면 되게 올드해 보일 수도 있고 약간 회사원 느낌 나고.
약간 올드한 느낌이 나긴 해.
근데 왜냐면 얼굴이랑 머리 하면 달라져.
근데 또 얼굴이 밝아가지고 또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난 이게 제일 나아.
오케이, 일단 이거 픽.
이거 옷이 많네 너.
아까 그 체크는? 검정 색깔.
이것도 잘못 입으면 올드한데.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렇게 된 체크 있었잖아, 방금 좀 전에.
아, 줘봐 줘. 저기 안에 있는 거?
어.
나는 솔직히 내가 입으면 난 이런 거 입어. 내가 잘 어울려.
옛날에 이것도 많이.
그치?
스틸?
어?
어. 나는 날씨에 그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거 한번 입어봐 그거.
안에 흰색 입고.
이것도 엄청 작아요.
아, 한번 입어봐.
아예 안 돼?
라지예요, 라지.
아, 해봐 해봐. 이거 나한테 괜찮을 것 같아, 그치?
아이, 그래.
박스하게.
어. 그래, 야, 이게 제일 괜찮은데?
더워.
태진아, 이거야. 그게 제일 괜찮아.
이거.
야, 이건 나다. 그치?
아니, 좀 나와봐요. <laughs> 본인이 지금 하는 게 아니잖아.
아, 나.
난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너가
어.
네?
바지에 넣어봐.
아, 앞에를 살짝 넣고.
어, 살짝 넣어야 돼. 어.
그냥 적당히 어려 보여. 아까 그것들보다는. 아니, 저기 좀 나와보세요.
<laughs>
아, 근데 진짜 편하게 저거 입고 싶긴 한데 그 빨간색.
오늘 만나고 말 다음이 없을 수도 있어, 그거 입으면.
근데 이
흰색 그냥 반팔티 없어? 얇은 거?
아니 안 입어도 돼.
그럼 또, 아니, 겨드랑이 땀 날 수도 있어. 긴장하면. 그냥 흰 티 입는 게 나을 것 같아, 난.
대일밴드 붙여 겨드랑이.
뭔가 이게 딱 끼니까 막 불편해.
그게 나.
그건요?
이건 내가 잘 어울리잖아 지금.
그거 저 안 입어봐요?
어. 너가 입어볼래?
아, 입어보라 해. 빨리 벗어.
아, 너가 입어봐 해봐.
<laughs>
내가 이거 근데 들어가는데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는데 나한테 그게 낫다고 생각해.
이게 근데 너가 편하긴 하지?
네.
품이나 이런 게.
응.
그냥 그거 입어, 그러면.
맞아, 이게 나.
약간 성가대 느낌도 난다, 야, 살짝.
교회 오빠 느낌 내려면 사실
어, 교회 오빠 느낌 난다.
시원하지, 충분해. 오케이, 로퍼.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지?
이건 약간 좀 후련 느낌.
어, 나는 운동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케이, 운동화, 나도 운동화.
그치, 운동화가 조금 더 낫지.
너무 많이 바르지 마. 왜냐면 너 항상 이거 오버가 되더라고 보니까.
뭐 바르는 거야, 근데?
비비.
비비크림이야?
어, 되게 자연스럽다.
이게 좋아요.
어, 저게
근데 이거는 선크림 기능이 좀 적어서 보통 때 저거 바르고.
어. 근데 이거 되게 좋다, 비비.
이게 여자 거야 근데? 이걸 중국 거 무슨 건가? 예농이 쓰던 거.
어,
이거 진짜 좋다.
임시로 이거 쓰라고 저 맨날 바르니까. 근데 써보니까 괜찮아서 계속 이겼어요. 가격도 싸고.
광고 들어오겠는데, 태진이?
화장 발전해 이 새끼.
왁스 조금만 바르고 가자.
아니 아니, 스프레이 없지.
네.
스프레이가 있었다 없나?
끝에 그냥 살짝만 그래. 근데 아까 지금 괜찮은데? 너 생각이고.
아니, 왜 그렇게 이렇게 만지면 안 돼? 이렇게?
확 만진 다음에 정해야 돼.
확 만져. 맞아.
그 정도로 양 적어 더해.
오, 입술에 뭐 좀 살짝 그 립밤 같은 거 없어?
키스를 부르는 그런 거 없어? <laughs> 필살기?
스프레이 없어?
네. 스프레이 없어.
야, 그럼 저기 뭐야, 가는 길에 저 미용실 들려 살짝.
Amazing!
네,
아이씨, 내가 얘기할 테니까 가가지고 살만 뿌리고 가면 되잖아. 바로 그러니까 잠깐 뿌려.
미용실에서 뿌리고 갈까?
고정 시켜놔.
미용실까지
이비용실 가야 돼. 아니 잠깐 들려 가서. 고정하고 안 하고 차이가 있다.
흰색이 좋은데?
가만히 있어봐.
근데 너 화장품 묻어나는 거 아니야? 흰색 했다가?
아 근데 흰색이 나올 수도 있겠다.
검은색도 묻어나죠. 향수는 뭐?
향수!
아, 향수 제일 중요하지, 향수.
향수 CK!
CK, CK.
어, CK가 너한테는 제일 잘 어울려.
아, 이건 조말론 금방 날아가.
아, 이거 나 옛날에 내가 이거 쓰던 건데.
어! 괜찮다. 이거다, 이거다.
아, 입고 가는 게 더 깔끔하다 이거. 입는 게 오히려 이게 낫다.
에?
진짜로 돌돌이야.
어. 어, 태진아 잘 갔다 와, 잘해.
아니. 야,
어디가? <laughs> 아니, 어디 가냐고.
같이 가 그냥.
<laughs> 이걸까지 가?
一年级.
아.
됐나?
어디까지 같이 가는 건데?
여보세요? 안 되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안 열었어요? 아니, 죄송한데.
예. 이거 스프레이 한 번만 뿌리게 해주세요.
스프레이 한 번만.
아, 오늘 소개팅 한다 그랬어.
<laughs> 아니, 저번에 한다 안 그랬어?
오늘.
그게 오늘이에요. 아, 오늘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한 번만 쓱 뿌리고 갈게요.
아니, 괜찮아요.
중요한 날이어가지고.
잘 풀게.
아니, 자기가 알아서 할 거예요.
네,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잠깐만 뿌릴게요. 뭐 뿌리면 돼요? 아니요. 잡아서 위로 올려서 뿌려. 뿌리기만 멀리.
네, 뒤에는 괜찮아요.
아니, 안 뿌려도 되는데.
어, 야, 태진아 지금 딱 괜찮아. 남자.
너무
오, 남자. 문영음악인가? YK 잘 돼 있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시원하다.
어디 가세요, 근데?
심심해서 빙빙 돌잖아.
한 바퀴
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모두가 널 응원하고 있어. 오늘 되게 괜찮은데? 태진아 그럼 갔다 와. 잘하고.
집에 와야 된다.
문자 꼭 보내줘. 기다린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그 물티슈 맞냐 근데?
사탕 같은 거 약간 아이템인데.
사탕. 박하사탕. 야, 중간에 하나씩 주라고. 이게 제일 괜찮아 이거.
에이.
이거 하나 챙겨.
그래, 좋아한다니까.
야, 우리 너무 궁금하니까 그거 하나 정도 하자. 문자로 보여주기. 이따 내가 문자로 딱 하나 보낼 테니까 한 10시쯤 이렇게 보낼 테니까 답장을 세 가지 중으로.
10까지. 애매하게 뭐 5 이런 거 없다. 약간 그래도 좀.
마음에 들면 1이야 우선. 알았지?
아니지, 10이지. 10점 만점인데.
12 만점이죠.
12 만점으로 가야지.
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다리도 외롭게 보내던 주말도.